오늘은 2019년 추수감사절입니다. 추수감사절의 성경적 기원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제사장 나라 법 레위기, 하나님의 나라 그림자가 되는 하나님의 법 중에서 레위기 23장은 절기법입니다. 명절법을 정해주셨는데 유대력으로 7월 첫째 날 7월 1일 나팔절입니다. 신년, 우리로 말하면 설날 같은 것입니다. 그 다음에 7월 10일은 속죄일입니다. 대속죄일로 지내게 되고, 그리고 오늘 기록한 7월 15일은 초막절로 지키라라고 명령하시고 규례를 정해주셨습니다. 초막절을 다른 말로 장막절 또는 수장절이라고 부르게 되는데, 이것이 추수감사절의 성경적 기원입니다. 물론 11월 셋째 주일로 지내는 추수감사절을 1620년에 메이플라워를 타고 영국의 기독교인들 캘빈이 종교개혁을 이루고 장로교를 창시했는데, 그러한 스위스의 장로교인들을 그냥 장로교라고 하고, 영국으로 간 장로교들을 청교도, Puritan이라고, 성결한 자들이라고 하는 청교도들이 되고, 프랑스에서 활동한 장로교인들을 위그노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102명이 미국의 신대륙 북아메리카에 착륙을 하고 거기서 정착을 하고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만 1년 농사를 하고 1621년에 11월 셋째 주일에 첫 추수감사절 예배, Thanksgiving Day라고 하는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는 그것을 전 교회들이 추수감사 주일로 지키는데, 그들이 지킨 추수감사절도 그 기원은 오늘의 말씀 속에 있습니다. 영국에서 있을 때도 그들은 그 감사 예배를 드렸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감사 예배를 드리는 그 미국이 400년 만에 여러분 세계 최강국으로 서게 된 그 뿌리를 아셔야 합니다. 여하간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신 열매, 주신 곡식을 거두고 수장하고라고 하는 말은 저장하고, 그거를 창고에 드리고 열매를 주시고 곡식을 주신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감사하며 지키는 여호와의 절기가 바로 수장절, 장막절, 초막절, 추수감사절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 법, 이 말씀들을 묵상하다 보니까 제목을 이렇게 붙여봅니다. 은혜의 법 시작.
하나님의 명령이고 법이긴 한데 이게 정말 은혜로운 법이다, 은혜의 법이다라고 하는 여러분 사실을 깨닫고 감사를 드리고 또 함께 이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초막절 규례 가운데 하나님의 명령이 크게는 세 가지입니다. 이게 다 은혜의 법인데 첫 번째는 따라합니다. 안식하라. 여러분, 하나님의 법인데 안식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편히 쉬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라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은혜로운 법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안식, 히브리 4장 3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가장 큰 복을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내 안식에 들어오게 되리라. 반대로 하나님의 가장 큰 저주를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가? 안식의 나라라고 표현을 하는데, 자, 오늘 39절 읽어봅니다. 39절 말씀을 함께 큰 소리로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15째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섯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아멘. 하나님의 법이 안식하라고 하는 은혜의 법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지으신 그 세계를 주님 보실 때도 보시기 아름답더라고, 그런 코스모스, 최고의 질서의 아름다운 세계를 창조하시고 창조를 완성하신 날 제7일째 안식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안식하시고 아담에게, 우리 인류에게 명령하기를 안식일을 지키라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엿새 동안 힘써 내 모든 일을 하고 제7일에는 쉬라고 하는 하나님의 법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고 또는 주일을 지키는 이 하나님의 계명은 은혜의 법입니다. 내가 주일을 지키는 것 같지만 주일이 나를 지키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의 법입니다. 계시록 말씀을 새벽마다 묵상하고 있는데 일곱 교회 중에서 빌라델비아 교회를 칭찬하면서 빌라델비아 교회는 적응 능력 가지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교회는 정말 어렵고 어려운 형편 가운데서도 인내의 말씀을 지켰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교회에게 무슨 약속을 하십니까? 따라합니다. 내가 너희를 지켜주리라. 내가 말씀을 지켰는데 말씀이 나를 지키시고 말씀이신 주님이 나를 지키시는 이 은혜의 법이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법들입니다. 수고하는 인생들로 하여금 하나님은 정말 안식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참된 쉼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이 모든 법들을 묵상해 보면은 그 외에도 제사장 나라 법이 다 보면은 배려의 법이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법이고 은혜의 법이고 정말 연약한 자들을 다 배려한 그런 하나님의 이러한 안식의 법, 은혜의 법이었습니다. 시편 127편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 잠이 평안입니다. 안식을 우리 주님이 주시는 분입니다. 다윗이 시편 23편 오늘 우리 예배 부름의 말씀으로 인용했던 말씀 가운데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양들은 안식할 때 눕는 거예요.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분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잠언서 말씀에도 보면은 진정한 우리 주님께서 안식의 근원임을 여러 곳에서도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안식의 샘입니다. 여러분, 이 제사장 나라 법을 보면은 안식년 법, 그리고 희년법, 3대 절기도 있습니다만 7대 절기가 있어요. 다 안식에 관한 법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유월절, 오순절, 그 초막절인 수장절까지 3대 절기에다가 나팔절, 그 다음에 속죄일, 그리고 안식년 7년 만에 한 번씩, 그리고 희년, 안식년 희년 제도를 정해주셨는데 그 희년 제도가 예수님의 그림자임을 알 수 있는 것이, 그때는 모든 땅도 쉬도록 만들고 거기 거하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종들도 쉬도록 만들고 거하는 이방인들도 쉬도록 만들고 가축들도 쉬도록 하는 그런 여러분 안식의 은혜의 법입니다. 그 희년의 법이 은혜의 법인데 그 실체가 예수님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따라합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수고의 인생의 짐을 진 자들을 불러주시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들에게 평안을 주는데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은 평안이라. 내 평안이 너희에게 충만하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 예수님은 계속해서 안식을 주시는 그런 우리의 여러분 은혜의 주님이십니다. 위로와 긍휼과 자비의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말씀에 보면은 무거운 우리의 짐들을 다 내려놓고 우리의 모든 죄의 짐들을 벗어놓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라. 그분을 소망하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성령 보혜사는 여러분 평강의 영입니다. 안식의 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 문을 잠그고 떨고 있는 제자들을 만나자마자 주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이렇게 성령을 부어주시면서 바람을 부어주시면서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시면서 따라합니다. 평안할지어다. 할렐루야. 성령은 평강의 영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런 사회를 피로사회라고 이야기를 해요. 다 피곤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지금 피곤해 있습니다. 어른은 어른대로 피곤합니다. 남편은 남편대로 피곤합니다. 아내는 아내대로 피곤합니다. 자녀들은 어떻습니까? 피곤합니다. 그래서 피곤하다는 이야기를 해요. 광야 세상입니다. 전장 같은 세상인데 하나님의 속마음은 이런 광야 세상에서도 피로사회 속에서도 주의 자들이 안식을 누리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참 평강을 누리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주의 성령이 충만한 그 심령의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평강을, 안식을 누리는 믿음도 귀하지만 여러분 통해서 그 안식이 많은 사람들에게 흘러가게 되는 주님의 통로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참된 안식을 누리게 되고, 그래서 나를 만난 사람이 가까운 사람에서부터 여러분 우리의 친구들, 동료들까지 나로 인해서 진정한 주님의 은혜의 평강의 성령을 받게 되고, 그리고 나를 만나서 행복하게 되고, 나를 만나서 여러분 그 마음속에 평화가 온전히 임하게 되는 주님의 평화의 통로, 평화의 도구들, 축복의 통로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사장 나라 법인 이 여러분 초막절을 지키라고 하는 명령 속에서 하나님의 법이 은혜의 법임을 안식하라고 하는 말씀 속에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주의 참된 평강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주님의 명령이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즐거워하라라고 하는 여러분 이런 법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법인데, 하나님의 명령인데, 자, 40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40절 말씀을 함께 소리내서 읽어봅니다. 시작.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날을 선포하고 함께 모여서 7일 동안 즐거워하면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 여러분, 야고보서 5장 13절 말씀에 보면 우리 한번 따라 할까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로다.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찬송할지어다. 어떻게 노래가 나옵니까? 어떻게 내 속에서 찬송이 나옵니까? 그 속에 희락의 성령의 여러분 열매가 맺혀지고 성령의 여러분 은혜가 충만하게 될 때에 내 속에 즐거움, 내 속에 기쁨이 있을 때 그게 노래가 되어 나오는 것이고, 그것이 찬송이 되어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얽어매는 사슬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법은 우리를 여러분 빠뜨리는 덫이나 늪이 아닙니다. 자유와 해방을 주시는 은혜의 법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여러분 이런 기쁨을, 이런 즐거움을 풍성히 누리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세상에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냥 즐거워하면은 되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우리 즐거움과 그 기쁨의 근거를 우리 믿음의 귀한 자녀들을 향해서 주님이 요구하시는 그 기쁨의 근거가 세상 기준과는 좀 다르게, 나는 하박국이 고백하는 것처럼 없는 형편, 주변의 모든 상황을 돌아봐도 정말 정말 모든 것이 부족한 형편, 고통 가운데서도 이 하박국 선지자의 기쁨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할까요? 나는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구원의 하나님, 그 주님의 구속의 은혜가 여러분의 기쁨의 근거가 되고 여러분의 찬양의, 여러분 그 노래의 이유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기도자가 기도했지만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항상 기뻐하라. 그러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다. 항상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 여러분, 이렇게 기쁨으로 사는 여러분의 삶을 주님은 원하시고 주님은 그 삶을 향기로운 예배로 받으시고 영적 예배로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제사로 드리라. 영적 예배라 그랬는데 이게 아버지의 마음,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그런 마음입니다. 여러분, 내가 정말 기뻐해야 되겠다 결단한다고 되는 기쁨이 아니고 주님이 여러분 속에 기쁨의 성령, 주님의 영을 부어주실 때, 어둠의 영들이 물러갈 때, 두려운 영들이 물러갈 때, 염려 걱정이 물러갈 때에 주님의 기쁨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16편에는 성도가 가장 존귀하니, 이 땅의 성도가 존귀한 이유가 잘되고 여러분 성공하고 이래서 존귀한 게 아니라 성도의 속에는 내 기쁨이 있다는 이야기, 내 기쁨이 있는 성도니까 존귀하다는 거예요. 그 기쁨이 충만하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니까 여러분 자녀들이 기쁘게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 기쁨의 영이 충만하기를 원하는데 뿐만 아니라 그 기쁨을 누리는 은혜도 믿음도 귀하지만 저는 여러분이 기쁨의 통로가 되기를 간곡한 마음으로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 마음속에 어둠의 영이 떠나가고 염려가 슬픔과 근심이 떠나가고, 그래서 나로 인해서 주님을 만나게 되고 주님에게 기뻐하게 되고 감사하게 되는 그런 주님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이 기쁨을 누리고 살고 싶은데, 이런 기쁨을 간절히 소망하는데 그걸 막고 있는 내 영적 장애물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모든 장애물들이 이 시간 소멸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믿음이 부족한 것이든, 여러분 내 염려든 걱정이든 어떤 것이든 간에 여러분 주님의 주시는 이 기쁨에 성령의 열매를 막아서는 그 모든 쓴뿌리들이 소멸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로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기쁨이 흘러넘치는, 흘러나가게 되는 통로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초막절을 지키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 은혜의 법을 보면서 정말 은혜의 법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여러분 이러한 명령 말씀 속에서 확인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안식하면 된다. 즐거워하면 된다. 기뻐하면 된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기억하라입니다. 따라합니다. 기억하라. 추억하라고 하는 이야기. 지나간 날들 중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이것만 하면 된다는 이야기. 추억하고 감사하면 된다는 이야기. 42절 말씀 읽어볼까요? 42절 말씀 소리내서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두할지니. 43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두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초막에 거주하라고 하는 명령, 7일 동안 천막을 짓고 광야 가서 7일 동안 광야 생활을 해보라고 하는 그런 명령인데, 그 이유를 43절에서 설명하기를 저희 옛날 너희 조상들을 하나님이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광야 40년을 지나는 동안에 그들을 초막 짓고 사는 백성들을 인도하신 그 은혜를 잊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 그 은혜를 기억하라는 이야기, 그것만 해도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법을 받아서 나중에 약속의 땅에 정착하고 농사를 짓고 열매를 거두고 수장하고 이렇게 창고에 여러분 드리고 나서 어디를 추억해 보는가 하면은 지난 1년 동안 하나님 베푸신 이 추수의 은혜뿐만 아니라 과거에 가장 힘들었던 그 시대에 하나님이 나를 도왔던 역사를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잊으면 안 된다. 우리의 속에 있는 원한, 상처는 다 잊어야 오는 것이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만큼은 잊지 않게 되기를 권면합니다. 기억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신명기의 주제입니다. 이거를 기억하도록 아예 1년 한 주간을 정해놓고 이날은 온 가족이 초막에 거하면서 그때를 새겨보라고 하는 명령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8장 말씀에 보면 모세 임종 설교의 핵심입니다. 신명기 전체의 핵심인데, 지나간 날 광야의 40년은 잊어버리지 말고 기억하라. 하나님의 은혜만큼은 잊지 말고 기억하라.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훈련한 훈련의 의미를 기억하라. 너를 낮추신 의미를 기억하라. 광야에서 40년 동안 만나 먹인 의미를 여러분 기억하라. 인생이 살아가면서, 사람이 살아가면서 떡으로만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무엇으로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임을 훈련한 기간 40년, 훈련한 기간 40년, 40년 광야의 그 길들을 하나님의 의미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 계시록을 새벽마다 읽고 나가고 있는데 쭉 읽어보니까 교회를 이렇게 비유하면 따라할까요? 광야교회.
서광교회든 어떤 교회든 이 땅에 있는 지상의 교회들을 전체로 별명을 짓기를 광야교회라고. 포항에 있는 제 친구는 진짜 이름을 광야교회로 지었어요. 그래서 교회에는 시련이 많아요. 이름을 광야로 지어놓으니까 늘 광야예요. 근데 여러분, 그 광야교회만 광야가 아니라 우리 교회가, 이 세상 교회가 광야교회예요. 정말 어려운 교회예요. 정말 상처의 공동체, 정말 결핍된 게 많고 부족한 게 많은 그런 교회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40년은 그렇다고 저주의 땅이었습니까? 광야가 여러분 고난의 땅이었습니까? 아니었습니다. 그런 뜨거운 광야 사막이지만 여러분, 아무리 생겨보아도 아무리 돌이켜보아도 이스라엘의 광야는 기적의 땅입니다. 할렐루야. 그 광야는 기적의 땅이에요. 그 광야에 여러분 구름기둥 불기둥이 40년 멈추질 않았어요. 40년 만나가 그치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맨몸으로 무장 없이 걸어가는데 싸우면 이깁니다. 무장 없이 걸어가는데 발이 헤어지질 않아요. 옷이 헤어지질 않아요. 한 벌 옷으로 살아가는데. 여러분, 광야는 기적의 땅입니다. 교회가 그러합니다. 여러분 가정, 여러분의 형편이 그러합니다. 정말 어려운들은 많지만은, 근데 여러분, 그런 가운데서도 오늘 우리가 여기서 예배드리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전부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광야는 은혜 아닌 게 하나도 없습니다. 광야는 전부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나의 나된 전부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래서 지금도 일주일을 자녀들과 함께 손자들과 함께 광야에서 천막 생활합니다. 천막 생활하면서 지난 우리 조상들에게 베푼 40년의 일을 잊으면 안 된다. 그 광야에 인도하신 하나님을 잊으면 안 된다. 저는 우리가 천막 지고 사막에 가서 한 주간을 가지는 않을 것이지만은 여러분, 하나님이 내 인생에 가장 힘들었던 광야 지날 때 도왔던 은혜는 잊으면 안 됩니다. 각자가 다 다를 것입니다. 언제 여러분 가장 힘들었습니까? 지나간 날 보면 내 광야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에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겨낸 겁니다. 하나님의 도움으로 통과한 거예요. 그래서 그 은혜를 기억하자는 이야기, 그 은혜를 상기하자는 이야기, 그 은혜만큼은 잊지 말자는 이야기. 이렇게 말하니까 어떤 분은, 목사님, 지금이 제가 제일 어려운 때입니다. 이해가 갈 만합니다. 내 인생에 가장 정말 어려웠던 광야가 바로 지금입니다. 여러분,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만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또 우리 교회적으로, 나라 민족적으로 저는 금년만큼 위기의식을 가진 적이 없었습니다.
정말 위기 한복판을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위기 가운데 이 한 해를 지나오고 있으면서도 이 추수감사 주일에 하나님 앞에 그래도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게 여전히 하나님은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때마다 또 나를 찾아오셨습니다. 지금도 여러분 초라하지만 개척교회 가운데 여러분 우리가 그에 있다 하더라도 저 주님의 촛대 사이를 주님이 거니시고 계시고, 연약해 보여도 주의 종들, 주의 성도들, 장로님들, 믿음의 자녀들 여러분을 주님이 별처럼 붙들고 계시고, 할렐루야. 뿐만 아니라 그래도 그런 위기 가운데서도 찾아 위로해 주시고, 주님 그런 위경 가운데서도 내 피로를 채워주시고, 그런 가운데서도 나를 인도해 주시고, 아멘 할 때까지 할 거예요. 그런 가운데서도 여러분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그런 가운데서도 내 자녀들을 보게 하시고, 그런 가운데 정말 위험한 위기의 이때에 사업들이 기업들이 무너지는 이때에 어떤 통계 가지고 여러분 속인다 하더라도 부인할 수 없는 거잖아요. 현실이 그런데, 기업이 그런데, 일터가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도 지켜주신 하나님. 그래서 오늘 이렇게 건강하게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내 생명을 지켜주시니, 내 자녀를 지켜주시니, 우리의 성도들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러한 감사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지난 1년 동안에 지나면서 주신 은혜도 추억하고, 지난날 여러분의 광야를 추억하고, 그때도 내게 구름 기둥 주시고 불 기둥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만큼은 잊으면 안 됩니다. 그 은혜만큼은 추억하고 그 은혜만큼은 감사하는 믿음의 자녀들 될 뿐만 아니라 주님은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의 감사의 통로가 되기 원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풍성히 누려야 되고 추억해야 되고, 뿐만 아니라 여러분 통해서 많은 사람들 속에 어둠의 영이 떠나가서 불평하던 원망하던 많은 심령들이 나를 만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내 가족들이 나로 인해서 감사를 회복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가까이에 있는 우리 교회 지체들이, 성도들이 여러분 정말 원망하다가 불평하다가 절망하다가 좌절하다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추억하고 감사하는 그런 믿음의 심령들로 변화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추수감사주일을 지나고 있는데 정말 모든 범사가 물론 감사하지만은 현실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가 어려운 형편에 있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이 그러하고 교회가 그러하고 이민족이 그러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법으로, 제사장 나라 법으로, 하나님 나라 법으로 정해주신 소중한 법이 바로 절기의 법, 추수감사주일을 지키라. 하나님 앞에 이러한 초막절을 지키라고 명령하는데 들여다보니까 전부가 은혜의 법이에요.
힘으로 능으로 할 수 없습니다만 저는 이 은혜의 법, 하나님의 그 소중한 소원을 따라서 함께 예배드린 여러분이 환경을 초월하고 상황을 다 초월하고 사람까지도 초월해서 세상이 주지 못하는 참 평강을 풍성하게 누리게 되고 여러분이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흘러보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기쁠 일 즐거울 일이 없는 우리의 광야 여정이라도 주님, 우리의 심령 속에 기쁨의 성령 부어주옵소서. 주님의 영으로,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말씀으로 기뻐하도록 도와주시고 여러분 자녀들, 우리의 성도들로 통해서 많은 사람들 속에 기쁨이 회복되기를, 그 진정한 즐거움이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뿐만 아니라 과거에 지난날 주님의 은혜만큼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제일 여러분 문제시되는 현재의 문제가 여러분 침해 아닙니까? 영적 침해자가 되지 말라는 이야기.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른 건 다 잊어도 좋은데 그 은혜만을 기억하고 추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뿐만 아니라 여러분 통해 감사하던 수많은 심령들, 그들 속에 감사가 회복되게 되는 축복의 통로들, 하나님의 은혜의 소중한 도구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찬양을 드리려고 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주님 감사합니다.